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오십에 읽는 장자라는 책입니다. 김범준 지음, 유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어느 날 나이 오십이 되자 몸만 고장이 난 줄 알았지만 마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잘 살아보고자 했던 다짐이 근심과 걱정을 만들고 이것이 마음에 쌓여갔습니다. 일상은 조급해졌고 평화와 멀어졌습니다. 소유가 인생에 있어 최우선 순위가 되니 집착이 심해졌습니다. 마흔에서 오십까지는 인간이 성숙을 완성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정작 소중한 저 자신은 돌보지 못했습니다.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한 채 무엇에든 얽매이기 바빴고 때로는 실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와 싸우느라 몸과 마음을 소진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장자를 만났습니다. 이 책은 장자의 스물여덟 가지 말을 통해 오십의 근심과 괴로움을 비우고 복잡한 마음이 홀가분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장자가 직접 저술했다고 전해 내려오는 네 편을 통해 오십에는 어떻게 살아야 마음이 홀가분해질 것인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래를 불안해하고 분투하며 살아왔다면 이제 장자를 통해 매일매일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목적 없이 산다는 것에도 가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장자와 혜자가 만나 이야기를 나눕니다. 쓸모를 중시했던 혜자가 장자에게 이렇게 한탄합니다. 제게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줄기는 울퉁불퉁하고 가지는 비비 꼬여서 지나가는 목수마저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이에 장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저기 저 막막한 들판에 심어두고 그 곁에서 하는 일 없이 한가로이 쉬면 어떻겠습니까? 그 주변에서 슬슬 산책을 해도 괜찮고요. 그러다 나무 그늘 아래에 누워 낮잠을 자는 건 또 어떨까요? 아무 곳에나 심어 놓아도 누군가의 도끼에 찍힐 일 없고 누군가에게 해를 주지도 않는 당신의 커다란 나무가 쓸모없다고 괴로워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요.
장자는 나무의 쓸모를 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넉넉하게 받아들이면 된다고 말합니다. 팍팍했던 시간을 지나서 이제 오십입니다. 있는 그대로도 괜찮다는 말은 건조해질 대로 건조해진 마음을 위로해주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자리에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움푹 패인 주름살만큼이나 편협해진 건 아닌지, 늘어난 뱃살처럼 허풍만 늘어있는 건 아닌지 나의 모습이 걱정스럽습니다. 동시에 안타까움도 큽니다. 오십이 되었지만 여전히 책임의 무게를 고스란히 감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말입니다. 특히 돈벌이의 고단함은 오십의 어깨를 무겁게 해왔고 누군가에겐 지금도 계속 감당해야 할 몫임은 틀림없습니다. 자영업자라면 영업이익이 포함된 매출을 올려야 하고 직장인이라면 자신의 업무를 끊임없이 평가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버틸 수 있는 것에도 한계가 있는 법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비정할 정도로 자신을 몰아세우고 일터의 모든 것을 바치며 타인의 고통과 슬픔에 공감할 겨를도 없이 앞으로 나아간 모습은 인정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했다고 해서 그것이 자신을 학대할 근거는 되지 않습니다. 결과를 내지 못했다고 한 사람의 가치를 저울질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은 아니니까 말입니다. 오십이나 되었으니 노력하기를 멈추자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직장인으로서 자영업자로서 자신이 맡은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하는 게 당연합니다. 다만 굳이 갖지 않아도 괜찮은 과도한 부채 의식만큼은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나름의 쓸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바라는 쓸모에 조금 미치지 않는다고 해서 자기를 학대할 이유가 없다는 말입니다. 오십의 당신은 혜자가 말한 쓸모없는 나무가 아닙니다. 장자가 말했듯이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은 나무라는 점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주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며 누군가로부터 배임을 당하지 않는 모습 그대로 당당하게 서 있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여기까지 잘 왔다. 필요하다면 이제 무쓸모에 대해, 따분함에 대해 적극적으로 긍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먹고 사는 것을 해결해 주지는 못하겠지만 때로는 비생산적인 시간도 필요합니다. 무쓸모를 무작정 인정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쓸모와 책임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바라보는 시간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영혼이 탈진하기 전에 말 그대로 다리 하나 들 힘이 남아있을 때 자기 자신을 적극적으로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십부터는 과거의 나를 버려야 합니다. 지나온 길을 돌이켜보면 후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잘 살기 위해서 그만큼 준비하고자 합니다. 인생의 절반쯤 왔다면 앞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좋을지 생각해야 합니다. 오십이 되었다면 이제는 오십에 필요한 후회와 준비를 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후회, 쓸데없는 준비를 하느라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용기를 꺾어서는 곤란합니다. 지금까지의 후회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을 무작정 외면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십이 될 때까지 치열하게 살아왔지만 삶의 마지막을 여유롭게 즐기려던 마음과는 달리 나 자신을 마치 유효기간이 지난 폐기물처럼 바라본다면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장 일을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 없는 아이러니 속에서 오십은 갈 곳을 잃었습니다. 몸은 아직 팔팔한데 마음도 젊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세상이 오십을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장자는 세상에 불필요한 존재로 취급되어 상실감을 느낀다면 후회하지 말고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기 위해서라도 우리 자신을 과감하게 잃어버릴 용기가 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나를 잃었을 때 비로소 다가오는 행복의 시간이 있습니다. 누구나 행복을 원합니다. 이 세상에 스스로를 불행으로 내몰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불행에서 벗어나 일상을 홀가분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장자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따라가 보면서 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장자는 세 가지 소리를 구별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내는 소리, 땅이 내는 소리, 그리고 하늘이 내는 소리입니다. 각각의 소리에 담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이 내는 소리란 나 자신이 내는 소리입니다. 스스로의 경험만이 담긴 소리를 말합니다. 둘째는 땅이 내는 소리로 예기치 않게 마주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누군가에게 듣는 소리입니다. 셋째는 하늘이 내는 소리로 우리가 진정 들어야 하는 세상의 소리입니다. 거기에는 나 혼자만의 소리뿐만 아니라 어울려 살아야 하는 타인의 소리가 조화를 이루며 함께 있습니다. 나 자신을 무시하지도 않으면서 타인을 외면하지도 않는 마음, 모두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관계의 재건에 관한 소리일 것입니다. 이 중에서 장자가 집중해서 들어야 한다고 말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사람의 소리도 사물의 소리도 아닙니다. 오직 하늘이 내는 소리입니다. 하늘이 내는 소리는 지금 여기서 잘 살라는 말과 같습니다. 나만의 소리가 옳다는 생각을 비우고 타인의 소리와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것, 당장 하고 싶은 것부터 잘하면 된다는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또 실천하자는 뜻입니다. 고치지도 권하지도 나서지도 말아야 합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늘 문제와 마주합니다. 그것이 나를 화나게 합니다. 그때 나를 잘 살펴봅니다. 과연 그 일이 나를 화나게 한 것인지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화를 낸 것입니다. 그 일이 나를 힘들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어한 것입니다.
그 사건이 내 삶을 엉망으로 만든 게 아니라 오로지 내가 생각한 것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의 일상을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괴롭히는 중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거나 상대방이 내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해서 누군가를 고치려 듭니다. 훈계하고 지적하는 일에서 쾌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특히 말이 문제입니다. 장자의 말을 먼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바람 따라 일어나는 물결과 같으니 말을 전하는 사람은 잘 되기도 하고 잘못되기도 합니다. 바람의 이는 물결과도 같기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고 득실은 위태롭기 이를 데 없습니다. 장자는 우리가 하는 말이 바람 따라 일어나는 물결과도 같다고 합니다. 물결은 바람에 휘둘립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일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고요와 평화는 불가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이와 같습니다. 생각이 휘둘리면 우리의 마음 역시 흔들리게 됩니다. 삶은 내게 무엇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사람 그리고 사물과 관계를 맺는 모습이 결국 나의 삶이 됩니다. 나의 응답 속에 나의 성장과 행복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에게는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좋은 방향으로 해결해 나갈 자유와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불필요함을 더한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오십에 이르기까지 고통과 싸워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십이 되어 되돌아보니 그 고통에서 나오려 하지 않았던 것 역시 나 자신이었음을 인정합니다. 어둠은 어둠이 아닌 밝음으로 이겨내야 하는 것처럼 고통을 인정하고 빠져나왔어야 했는데 그렇게 할 줄 몰랐습니다. 대표적인 게 타인을 향한 불만이었습니다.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늘 가득했습니다. 행복은 일어난 사건보다 그 사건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있다고 하는데 늘 사건에만 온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일어난 일을 인정하고 긍정적으로 해석할 줄 모르고 내 생각과 다른 일이 일어나면 그저 고통스러워 했습니다. 더 나아가 나와 다른 모든 것을 고치려 했습니다. 물론 이것이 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 혼자만의 생각이었을 뿐입니다. 나와 다르면 틀리다고 생각하고 미워하면서 고통스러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만나는 사람을 괴롭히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장자를 알았더라면 이런 지나침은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장자는 이야기합니다. 지나치면 불필요함을 덧붙이는 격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해도 그것을 함부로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건 지나침이며 불필요함이라는 것이 장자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장자는 좋은 일은 이루어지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만 한번 저지른 잘못된 일은 고치기 어려우니 삼가고 또 삼갈 것을 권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십 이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면서 마음의 고민을 담고 있다면 장자에게 비움의 지혜를 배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기 대신 활기를 찾고 이제부터는 홀가분하게 잘 살기 위해 이 책 오십에 읽는 장자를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